우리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동시에 영어 실력도 쌓을 수 있는 찬&송 채널에 오신 우리 송이님들 환영합니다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속죄제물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함께 암송해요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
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Luke chapter 2 verse 11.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, he is the Messiah, the Lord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누가복음 2장 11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구원자 우리의 주님으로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묵상함으로 기쁨이 넘치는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.